몸이 자꾸 뜨는 봉석을 집에 데려다주는 희수.
아, 안녕하세요. 누구? 봉석이 친구예요. 여잔데? 친구인데 여자예요. 예쁜데? 감사합니다. 아이고, 아이고. 아, 우리 봉석이 친구구나.
떠오르는 걸 봐도 놀라지 않는 희수가 신기했다는 봉석. 놀랐다면서도 봉석을 먼저 배려하는 희수.
비밀 지켜줄게.
왠지 너는 비밀 잘 지켜줄 것 같아. 이상한 나를 보고도 막 놀라지 않았으니까.
이상해? 너 이상하지 않아. 조금 다르고 특별할 뿐이야.
초능력으로 그 말을 엿듣던 엄마가 작게 미소 짓는다. 그렇게 돌아가는 희수를 집 앞에서 보내는 봉석.
이 밤중에 혼자 보내 여자친구를?
여자친구 아니에요.
왜 그냥 친구인데 여자지. 이거 관심 있어 하는. 엄마가 충고 하나 할까? 버스 떠난 뒤에 손 흔들어봤자 아무 소용없다.
엄마.
응?
무빙 있어요?
이거 손님이 들고 간 건데.
엄마 이게 뭐예요 이거.
모래주머니도 봉인해제하고 달려본다. 현수막 철거의 소지를 보이는 봉석.
멋있다.
바래다 줄게.
왜?
왜냐면 그러고 싶으니까.
그래?